좋았죠. 제가 아는 이름들도 있고 예전부터 그 대성불패의 왕팬이라 그, 그 되게 좋았죠.
되게 신, 신기했어요. 그냥 호주 리그고 호주가 솔직히 야구가 다른 스포츠에 비하면은 좀 인지도가 떨어지는데 그래도 이렇게 한국 그 선수들로만 구성된 팀이 생겼다고 들어서 되게 좋고 신기했어요.
일단 호주는 야구가 불모지거든요. 저희도 이십 년 살았지만 야구 경기 뭐 리그가 있다는 얘기는 들어봤지만 그 리그를 제대로 보러 온 적도 없고, 근데 특별히 이번에 질롱 코리아가 너무 이름 이쁘잖아요, 코리아. 그래가지고 아, 좀 특별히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마침 또 좋은 기회가 있고 해가지고 같이 와가지고 너무 보고 너무 즐겁게 지금 시간 보내고 있어요.
저 야구를 엄청 좋아하는데 그 제가 아는 분들 중에도 야구를 좋아하는 팬들이 많거든요. 근데 이제 한국에 있는 야구를 응원하기에는 또 멀리 있고 많이 와닿지 않는데 여기 또 야구팀이 생기고 가까이 접할 수 있으니까 또 질롱에 생겨서 멀지도 않고, 예. 그래서 저희 교민들이 즐기기에 좋은 문화가 하나 생긴 것 같아 좋습니다.
어, 부상 없이 경기 좋은 경기 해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좋지 않은 환경이고 이제 힘들게 연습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열심히 해서 우리 코리아 팀이라는 이름을 쓰는 만큼 자부심을 갖고 잘해줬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또 이거를 발판으로 좋은 기회를 삼아서 또 한국에 돌아가서 또 좋은 구단에 픽업도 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
잘 아시다시피 우리 프로야구는 한국인들이 제일 사랑하는 그 축구와 더불어 가지고 양대 스포츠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축구와 야구가 우리 국위 종목이 우리 국민들이 단합과 화합에 기여하는 바는 굉장히 지대하거든요. 그 극단적인 예가 이천이 년 월드컵이라고 생각되어지는데요. 어, 질롱 코리아가 그 빅토리아주를 연고지로 해가지고 호주 프로야구에 금년부터 참가하게 되는데 이게 우리 동포사회 화합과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저는 뭐 의심치 않고 있으며 저로 뭐 저로서는 아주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질롱 코리아.
질롱 코리아.
질롱 코리아.
질롱 코리아 화이팅!
화이팅!
질롱 코리아 화이팅!
화이팅!
질롱 코리아 화이팅!